괴산은 내륙 지역인데다 산간 지역이어서 배추의 품질이 좋기로 유명하죠. 김장철을 앞두고 배추 수확과 절임 작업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차현주 기자입니다.
따사로운 가을 햇살을 등지고 가을 배추 수확이 한창입니다. 누런 황토에서 푸릇푸릇하게 자란 배추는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습니다. 속이 꽉 차고 품질 좋은 괴산 배추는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배추 작황이 평년작 정도는 되는데 작년보단 조금 난 편이에요.
푸른빛이 도는 싱싱한 배추가 반으로 잘려 가지런히 놓여 있습니다. 국산 천일염으로 배추를 절인 뒤 씻어내기를 여러 번, 건져 올린 배추는 보기만 해도 절로 군침이 돕니다. 특히 괴산 절임 배추는 저온 창고에서 20여일 동안 잘 숙성시켜 만들기 때문에 신선함이 살아있고 맛이 뛰어납니다.
괴산 절임 배추는 이 맛이 딴 거보다 훨씬 좋아요. 고소하고 단맛도 많고. 그래가지고 이 소금도 저희 천일염만 써가지고.
하지만 최근 10년 동안 가격이 동결돼 있던 괴산 절임 배추 가격이 올랐습니다.
배추 가격이나 인력에 대한 인건비 요게 많이 상승을 해서 가격이 인상됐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괴산군의 특화 작목으로 지정된 지 20여 년이 넘은 절임 배추는 농가 소득을 올리는 효자 작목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 괴산 1호 배추 신품종도 개발돼 배추의 고장 명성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CCS 뉴스 차현주입니다.